자, 오후 기출입니다. 오후 기출 얘도 비슷하게 이제 기대값 나왔는데 작년에 이산확률 변수죠. 요것도 이제 어떻게 구성을 해볼 건가인데 일단 문제 정보부터 보시면 빨간 공 두 개, 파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하나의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요. 자, 그러면 문제 정보 확인. 그러면 항상 자, 빨간 공 두 개, 파란 공 두 개가 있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두 개를 동시에 꺼낸대. 얘는 하나가 아니야. 두 개를 동시에 꺼내고요. 서로 같은 색의 공이 나오면 꺼낸 두 개 중에 하나를 버리고 나머지 한 개는 주머니에 다시 넣는데요. 자, 그러면 케이스가 이렇게 나눠지겠네. 첫 번째 내가 공을 딱 뽑았을 때 같은 색의 공이 나온다는 거지. 그럼 같은 색의 공이 나온다는 건 결국 알알이 나오거나 비비가 나오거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 둘 중에 하나는 버리고 한 개는 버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개는 다시 주머니에 복원시키고. 그래서 문제지에다가 쌤처럼 이렇게 나는 실제 문제 풀 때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하거든. 그냥 예. 구조화 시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른 색이 나온대요. 다른 색이 나오면 뭐 이때는 알비죠. 이런 식이 나온다면 얘는 복원 추출, 복원, 다시 둘 다 복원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될 거고. 자, 주머니에 남아있는 공을 가지고 위의 절차를 한 번 더 반복하고 게임을 종료한대요. 아, 그러면 두 번째 시행은 이 회 시행을 하네요. 이 회 시행을 하고요. 게임이 종료된 후에, 자, 결과입니다. 시행을 했으니까 결과가 나오겠지. 그 결과가 됐을 때 만약에 빨간 공과 파란 공의 개수가 같다면, 두 개가 같다면 주머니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만큼 선물을 줘요. 요 공의 개수만큼 선물을 줘요. 전체 공의 개수만큼. 그 다음에 빨간 공과 검은 공, 아, 파란 공이죠. 파란 공이 다르면 차이만큼 선물을 줘요. 얘는 차이만큼 선물을 준대. 얘는 뭐가 되겠어요? 전체. 있는 개수만큼, 전체 공의 개수만큼 선물을 주고. 뭐 이런 상황인 거네. 됐어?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맞을 수 있는 선물 개수 동그라미, 선물 개수. 아, 그럼 확률 변수는 결국 뭐야? 개수네, 개수. 그지? 그럼 개수가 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표로 만들어가지고 이거 각각의 확률을 계산할 건데, 자, 여기서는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풀 거냐면 가지치기 할 거야. 가지치기. 가지치기를 할 거거든. 됐니? 가지치기를 할 건데 뭐 변수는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빨간 공 나오는 걸 R이라고 잡고 파란 공 나오는 걸 B라고 잡을게요. 됐니? 자, 그래서 갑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시행을 해요. 첫 번째 시행을 했을 때 내가 R, R이 나왔다고 해봅시다. R, R. 됐죠? 근데 요 앞에다가 뭐 요 정도 계산은 미리 해놔도 좋거든. 같은 색이 나올 확률. 한 번 시행했을 때. 그러면은 요거의 확률 P 같은 색 나올 확률 얘는 얼마예요? 육 씨, 아, 육이 아니죠. 네 개 있죠? 사 씨 이분의 사 씨 이분의 뚝, 똑같은 거 두 개잖아. 그지? 몇 가지야? 두 가지 아니? 알알 나오는 거 한 가지, 비비 나오는 거 한 가지. 그지? 그럼 확률 얼마야? 육분의 이, 육분의 이죠. 육분의 이. 그러면 다른 거 나올 확률은 얼마야? 요거 P 다른 성. 이거는 육분의 사네. 그죠? 육분의 사. 됐죠? 네, 이렇게 뭐 계산해놓고 그런 다음에 갈게요. 자, 갑니다. 처음에 알알이 나와. 처음에 알알. 그러면 처음에 알알이 나오면 두 번째 시행에서 이제 첫 번째 시행했고 두 번째 시행인데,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 어떻게 나올 수가 있나 요거 생각을 해보면, 자, R과 R이 나왔어요. 그럼 R과 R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한 개를 버리고 한 개를 집어넣죠. 그러면 세 개가 총 남지. 그럼 세 개가 총 남는데 빨간 공이 몇 개 있어? 하나 있고 검은 공이, 아니, 파란 공이 두 개 있는 거잖아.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건 두 가지 아니야? 두 번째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건 두 가지야. 어떤 경우? 알비 이거나 알비비 이거나. 그죠? 어, 요거는 내가 또 새로운 방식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근데 이거 예전 기출에도 있거든? 가지치기 하는 거. 그러니까 가지치기 하거나 아니면 아까 오전 기출 풀 때처럼 아예 표를 만들거나, 뭐 여러분들 선택대로 문제마다 약간 약간 달라요. 자, 그럼 잘 봐. 확률은 이렇게 써주거든. 그냥 여기다 쓰면 돼. 알알 나올 확률, 알알이 나올 확률. 이거 얼마야? 육분의 일이야. 얘는 육분의 일. 빨간색 두 개 나올 확률 첫 번째 시행에서. 그 다음에 잘 봐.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요게 나올 확률이 얼마야? 삼분의 일이죠. 그죠? 아니다. 세 개 중에 삼분의 이죠. 미안해요. 얘가 삼분의 이고요. 얘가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삼 씨 삼분의 삼 씨 이분의 이 씨 일. 요거 됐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지금 주머니에서 그러면 남은 거, 그럼 이제 우리는 뭐 계산해야 돼? 지금 상황이 뭐였어? 이, 두 번 하죠, 이걸. 했죠? 두 번 했어. 두 번 해가지고 뭐가 나와? 두 개의 개수가 똑같으면 전체 개수가 선물이고 두 개의 개수가 다르면 차이가 선물이라고 했잖아. 그럼 나는 여기다 뭐 할 거냐면 X라고 쓸게요. X가 당연히 뭐야? 개수. 선물 받을 수 있는 개수. 자, 그럼 주머니에 남아있는 게 뭐니? 여기가 알알 뽑았고 여기서 알비를 뽑았어. 그럼 주머니에 남아있는 건 뭐야? 주머니에는 누가 남아있을까? 이거 잘 세야지. 세 개 중, 세 개가 있었어. 세 개가 있었는데 두 개를 뽑았잖아. 두 개를 뽑았고 그럼 여기서 뭐까지 해줘야 돼? 이 회 시행한다는 건? 이것까지 한 개 끝나고 나서 주머니에 남은 거야. 그러면 얘는 다른 색을 뽑았죠? 그럼 다른 색 뽑으면 다시 집어넣어요. 그럼 뭐가 남아있는 거야? 주머니에는 R 한 개, B 두 개 이렇게 남아있는 거지. 됐죠? 그럼 여기서의 점수는 뭐예요? 여기서의 점수는 다르잖아. 일이네요. 차이. 그 다음에 요 경우 갑니다. 요 경우는 같은 게 나왔잖아. 그럼 같은 게 나왔으니까 이때는 주머니에 뭐가 들어가 있어? 주머니에 R 하나, B 하나 이렇게 돼 있는 거죠. B 하나 버린 거죠. 그러면 개수가 똑같네. 아, 그럼 이때 뭐야? X가 이인 거지. 이런 식으로. 확인됐어요? 됐죠? 오케이? 그럼 이런 식으로 해보면 결국은 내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 자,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데 그럼 요 경우에서 어떻게 이제 나올 수가 있나, 이거를 한 큐에 이제 정리를 해볼게. 이거를 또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이걸 아까처럼 나눠서 써도 되고, 쌤이 오늘 뭐 오늘 제일 먼저 푼 거 모의논술처럼, 모의논술은 각각의 케이스 다 나눠서 썼잖아. 그지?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아니면은 한 방에 써도 되거든. 그래서 내가 이제 한 방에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덜 헷갈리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케이스 나눠가지고 푸셔도 되고.
근데 이제 케이스 나눠서 풀면 마지막에 검증할 때 좀 잘하셔야 돼. 왜냐면은 확률이 딱 일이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이걸 봐야 돼. 놓치는 부분 생길 수가 있거든. 어, 그래서 둘 다 좀 장단점이 있기는 해. 자, 그러면 이제 뭐 이것저것 해봤으니까 제대로 계산을 해봅시다. 갑니다. 시행을 하기 전에 주머니에 알 두 개, 비 두 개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하기 전에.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시행을 합니다. 첫 번째 시행을 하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총 세 가지가 되겠죠. 세 가지. 총 세 가지가 어떻게 나오냐? R, R이 나올 수가 있고요. B, B가 나올 수가 있고요. R 하나, B 하나 나올 수가 있죠. 됐나요? 그런 다음에 자, 확률을 어디다 써주시냐면 이렇게 쓸게. 알, 알 나올 확률이 얼마야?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얘도 육분의 일, 얘가 육분의 사. 이렇게. 됐나요? 삼분의 이. 그런 다음에 자, 여기서 바로 두 번째로 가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시행을 하고 나서 주머니에 남는 애들을 쓸게요. 그러면 요 경우는 주머니에 남는 애들이 누가 되냐면 R, R 똑같은 거 뽑았으니까 하나 버려. 그러면 R, B, B가 남아요. 그 다음에 요 경우는 R, R, B가 남죠. 그 다음에 요 경우는 똑같이 R, R, B, B 원상복귀가 돼요. 그럼 여기서 확률 계산하실 필요가 없어요. 주머니에 남은 거 다시 쓴 거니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여기서 이제 또 두 번째 시행을 해요. 여기서 두 번째 시행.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시행을 하면 요 경우에서는 나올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되냐면 두 가지만 되죠. 알비가 나오거나 비비가 나오거나. 그 다음에 요 경우에서도 똑같이 뭐가 나오냐면 알비가 나오거나 얘는 알알이 나오거나. 그 다음에 요 경우는 다시 몇 가지가 되냐면 세 가지가 돼요. 요 경우는 다시 세 가지가 돼서 요 친구는 R, R, B, B, 그 다음에 B, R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확률을 써줄게. 확률을 어떻게 쓰냐면 알비가 나오죠. 알비가 나올 확률 얼마였어? 삼분의 이요.
얘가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이렇게 가시고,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면 알, 알입니다. 그럼 육분의 일, 얘는 육분의 일, 얘는 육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이따 확률 곱해주는 거 갈 거고. 됐지? 그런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뭐하냐, 두 번째 시행까지 하고 나서 또 주머니에 어떻게 남는지 여기까지 세줘야지. 그러면 얘는 주머니에 얼마가 남니? 라고 하면 알비가 뽑혔잖아? 그러면 원상 복귀되니까 알비비네요. 이렇게 써지고, 얘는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 비비죠? 그럼 비비니까 얘는 알비가 남겠네요. 알비 이렇게 남고, 얘는 똑같죠? B, R, R, B 이렇게 남고요. 그 다음에 알알입니다. 그럼 알알이 되면은 뽑히면은 B, 알비가 하나 남겠죠. 그래서 알비 이렇게 남고, 그 다음에 요 경우, 자, 요 경우는 알알이니까 어떻게 돼요? 똑같은 거 하나 버리면 되니까 R, R, 아이고, R이 아니죠? B, B 이렇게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계산해 보면 비비를 뽑았잖아요. 그럼 얘는 R, B, B. 에? 아닌데? 알알비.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이렇게 끝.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뭘 쓸 거냐면 요 옆에다가 자, 점수를, 아, 점수가 아니지, 개수죠. 개수를 x라 하자. 그러면 이때 x를 쓰는 거죠. x는 요 경우는 얼마야? 얼마니? 일. 얘는 이. 얘도 일. 얘는 이. 얘는 일. 얘도 일. 얘만 사. 이렇게. 그럼 한눈에 싹 다 들어왔죠. 싹 다 들어왔어. 다 정리한 거야, 모든 케이스를. 네, 이렇게 서술해 주시고, 자, 마무리. 뭐 하면 돼, 이제? 표 그립시다. 표. 그럼 표. 이상확률 분포 표. 오, 예, 와우, 우와. 이렇게 하고, 자, 여기다 X 써주시고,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사. 세 가지네. 그러면 P. 확률 계산. 자, 확률 계산할게요. 일 나오는 거. 제일 많지? 제일 많은 걸 나중에 계산하세요. 항상. 알겠죠? 어. 예. 사. 사 얼마야? 한 번만 하면 되잖아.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구분의 이, 사.
됐지? 그 다음에 이 나오는 거. 얘는 육분의 일, 삼분의 일. 얼마? 십팔분의 일. 얘도 육분의 일, 삼분의 일, 십팔분의 일. 그럼 두 개 더하면 구분의 이. 됐죠? 그럼 얘 얼마? 구분의 삼. 끝. 그러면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 답입니다. 답은요? 구분의 삼 더하기 이 곱하기 구분의 이 더하기 사 곱하기 구분의 사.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구분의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십육 이렇게 되니까 문제 정답은 구분의 이십삼이다 라고 해서 답 내주시면 되죠. 그래서 기대값은 구분의, 어? 잠깐만, 뭐 하나 미스 났네? 구분의 이십이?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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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십팔 분의 얼마 나오죠? 십팔 분의 이가 나와요? 십팔 분의, 잠깐만, 십팔 분의 이, 십팔 분의 이, 십팔 분의 이, 십팔 분의 사, 이, 십팔 분의 이. 아, 그러네. 잠깐만, 뭐, 뭐가 미스났지? 확률 계산을 잘못했는데? 구분의 일이죠. 이게 잘못됐죠. 네. 이러면 안 된다. 다 해놓고. 얘가 구분의 사죠. 네, 이렇게 하셔야겠네. 그러면 일 곱하기 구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구분의 사 곱하기 사. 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문제 정답은 구분의 이십이 이렇게 나와요. 됐죠? 그래서 정리하시면 되고요. 네. 네, 채점 기준을 봤더니 네, 이렇게 마지막에 기대값을 올바르게 계산을 했을 때가 플러스 오 점인데 여기까지가 십오 점이고 여기까지가 했는데 아이고 이런 것도 있네요. 계산 실수로 틀렸어도 논리 전개 과정이 맞으면 해당 부분에 일 점에서 삼 점 부분에 부분 점수를 부여한다. 네, 실수하지 마세요. 알겠지? 됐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작년 오후